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고주법 배워보겠습니다. 아침 이슬. 고고주법은 어, 쿵쿵 짝짝 쿵쿵 짝짝인데 쿵쿵 짝 할 때 세 번째에다 악센트를 주는 게 고고주법이에요. 쿵쿵 짝짝 쿵쿵 짝짝. 자, 손 모양을 보시면 쿵쿵 짝짝 쿵쿵 짝짝 쿵쿵 짝짝 쿵쿵 짝짝 이건데요. 여기서 조금 더 발전해서 변형을 줘서 조금 더 어렵게 하고 싶다. 쿵쿵 짝짝 끝에를 다시 한번 올려주시면 돼요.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. 엄지로 두 번 치고 검지로 두 번 친 다음에 끝에를 올려주세요. 쿵쿵 짝짝 쿵쿵 짝짝. 짝이 시작될 때 악센트 주시면 돼요. 쿵쿵 짝짝 쿵쿵 짝짝. 네, 아침 이슬은 C 코드인데 첫째 칸에 일 번, 이 번 줄, 둘째 칸에 사 번 줄, 셋째 칸에 오 번 줄, 이 번, 사 번, 오 번 줄로 시작하는 노래입니다. 자, C 코드로 아침 이슬 고고주법 해보겠습니다. 두 번은 항상 전주로 치세요. 긴 밤 지새우고. 네, 이렇게 하셨는데 처음에 이렇게 한 박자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. 원래는 네 박자 해야 되는데 이런 거를 못 갖춘 마디라 그래요. 갖춰주지 못해서. 이럴 때는 한 박, 두 박, 세 박은 전주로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긴 밤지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노래로 시작해요. 쿵쿵 짝짝짝 긴 밤 지새우고 이렇게 노래로 하기 전에 노래 먼저 시작했다 들어가셔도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긴 밤 지새우고 울림마다 맺힌 진주보다 더 고운 아침 이슬처럼 내 맘의 서름이 아라리 맺힐 때 아침 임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배운다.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타오르고 한낮에 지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나 이제 가노라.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. 마지막은 드르륵. 여기 셋째 줄에 보면 C 그리고 D 마이너, F 한 마디에 코드가 세 개 있어요. 이럴 때 첫 박자는 두 박자고 그 다음 한 박자 한 박자거든요. 내 맘에 그럴 때는 D 마이너 한 번 잡고서 짝, 또 G 잡고 짝, 한 박자 한 박자에 코드가 있을 땐 그냥 한 번씩 그어주시면 되겠어요. 내 맘에 서름이, 네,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냥 내 맘에 서름, 음에 대한 거는 안 쳐버려도 됩니다. 굳이 꼭 있는 대로 다 하실 필요 없어요. 코드는 한 마디 한 개나 두 개 정도 하시고 너무 어려운 코드는 빼고 지나가셔도 돼요. 내 맘에 서름이. 네, 오늘은 고고주법 쿵쿵 짝짝 쿵쿵 짝짝 쿵쿵 짝짝, 쿵쿵을 작게 쿵쿵 짝짝 쿵쿵 짝짝, 거기서 응용하면 쿵쿵 짝짝 쿵쿵 짝짝 쿵쿵 짝짝 짝 세 번째 것만 크고 다 작게 쿵쿵 짝짝 쿵쿵 짝짝. 오리는 꽥꽥 오리는 꽥꽥 염소 매매 염소 매매 돼지는 꿀꿀 돼지는 꿀꿀 소는 음매 소는 음매. 아무 노래나 동요 같은 거 쉬운 걸로 한 코드로 되는 걸로 GoGo 연습을 많이 하세요. 음, 이를테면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, 엄마 곰은 날씬해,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으쓱 잘한다. 끝에는 드르륵 해주시면 되고요. 아침 일찍이라 작게 하느라고. 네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